영생을 허락하여 주시고 구원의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 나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성령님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귀한 교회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를 사랑하며 주님과 예배 가운데 나가길 원합니다.
아멘.
참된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 안에서 영생을 허락하심을 통하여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데 찬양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곤고한 자 일어나게 하시고 소망이 없는 자가 소망을 갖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가 나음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주님만 의지하고 나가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못된 습관 다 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기뻐할 수 있는 성령의 열매를 맺히는 귀한 성도들 아버지 사순절 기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사순절 15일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약의 디도서 말씀인데요. 디도서 3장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디도서 신약의 디도서 3장 신약의 349페이지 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 좀 길지만 같이 합독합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아멘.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하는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아멘. 오늘 15일차 우리 깊은 묵상 40일 교재 보니까요, 제목이 중상모략, 자신의 옛적을 기억하지 못하는 죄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심구절이 디도서 3장 2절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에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 디도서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아들 같은 제자 디도에게 주었던 하나님의 말씀, 목회적 권면의 말씀입니다. 이 디도서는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디도에게 복음을 전해주는 것이죠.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
아멘.
고백한 신앙이 있기 때문에 이제 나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직 우리 안에 누가 사는 것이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는 죽었습니다.
아멘.
바울은 그래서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것이 아니다. 오직 나를 살려주시고 나에게 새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것이다.
아멘. 아멘. 아멘.
In Christ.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게 파운데이션이 돼서 오늘 디도에게도 세상의 환경이나 상황이나 우리의 조건을 따지지 않고, 우리 주님은 그걸 따지는 분이 아니시죠.
아멘.
무조건적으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오늘도 진리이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디도가 사역했던 이 디도서의 이 배경은 그레데섬입니다. 그레데섬.
이 그레데 섬에는요, 특별히 로마의 식민지로 되어 있어요. 로마의 식민지. 우리 교재에 보면 그레데는 로마와 사이가 나쁠 수밖에 없는 땅이다. 이유가 뭐예요? 로마의 그 통치 가운데 식민지로 있기 때문에 이 그레데에 있는 사람들은 수없이 로마 정부를 향해서 저항과 봉기를 들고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싸우기 시작했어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그레데 섬에는 특히 섬이에요 또. 그러니까 많은 해적들이 모여오기 시작했어요. 해적들. 그래서 여기 마치 해적들의 피난처 같은 그런 곳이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은 오늘 디도 섬에서 한 교회가 힘들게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를 목회하던 사람이 바로 디도예요. 디도. 그 디도에게 목회적인 권면을 하고 어떻게 목양을 하며 어떤 것이 주님의 뜻인지를 이러한 사람들을 향해서 디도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저는 바울이 오늘 아들 같은 디도에게 주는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무엇일까? 그러다 보니까 제 자신을 바라다 보면은 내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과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before, after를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모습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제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저의 이 친구들이 깜짝 놀랐어요. 야, 네가 뭔가 정말로 변했구나.
아멘.
이전의 너의 모습이 아니야. 그 자기들이 가지고 있지 않은 거를 가지고 있는 거야.
아멘.
그게 바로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이 궁금해 여기면서 우리는 만날 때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야, 정말 김 집사, 박 집사 그냥 설렁설렁한 교회만 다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정말 예수님을 만났군요.
아멘.
내가 당신을 보니까 정말 예수님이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아멘.
라는 이런 소리가 예수를 정말 만나면 나타나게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러므로 바울은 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특히 그레데인들에게도 말씀을 주는 거예요. 디도를 통하여서 이 선한 시민으로 살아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야.
아멘.
특히 아들 같은 디도에게 바울은 우리가 어떻게 변화된 신분에 걸맞게 살아야 되는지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증명해내는 그 복음을 전해주고 있어요. 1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죠. 시작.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2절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바울은 먼저 얘기합니다. 우리가 통치자들과 권세자, 즉 이 땅의 통치자들, 이 땅의 권세 잡은 자들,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내 뜻대로 뭔가 저 사람이 하지 않는다고 여러분 불순종하고 거기에 컴플레인하지 말고 복종하고 순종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것만 끝나지 말고 내가 이 땅에 세우는, 여러분 악한 왕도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사울도 하나님이 세우셨고요. 이스라엘의 역사기를 보면은 악한 왕들도 하나님이 세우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들을 비방하지 말고 다투지 말고 그들을 관용하고 또 범사에 온유하게 서로를 대하라고 얘기합니다.
아멘.
사실 국가의 통치자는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아멘.
그런데 그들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들도 하나님을 망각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돼요? 자기 자신을 드높이기 시작. 사울 왕이 그랬죠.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내가 어떻게 왕이 세워졌는지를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은 온데간데없고 하나님의 뜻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을 하도록 명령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명령에는 여러분 듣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인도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권리를 기꺼이 양보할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어요. 왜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는 구원받은 백성들이에요.
아멘.
그래서 늘 다른 이들에게 친절함과 동정심, 긍휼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2절을 다시 보십시오. 2절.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아멘.
정죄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뜻에 안 맞아도, 내 마음에 안 들어도 내가 그거를 심판하려고 하지 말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미쁘시고 의로우사 다 알고 계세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자신의 권리를 다른 사람들에게 친절함과 긍휼하심을 통하여서 이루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하였으나.
여러분, 과거를 따라 살 필요는 없습니다. 과거가 우리를 지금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과거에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는 잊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정말 어떤 존재였는가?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건져주셨는가? 웅덩이에서 나를 건져주셨어요.
아멘.
정말 웅덩이에서 아무도 건질 수 없는 죽음 가운데 빠져가고 있는 웅덩이에서 하나님이 나를 잡으시고 끌어주셨어요.
아멘.
그런 은혜가 우리들에게 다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특히 그레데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 말을 지금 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는 이렇게 불순종하고 어리석고 정욕과 쾌락에 속고 노예가 되었던 그런 사람이었는데 이런 악독한 우리와 같은 죄인들에게 뭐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아멘.
어떤 일입니까? 4절과 5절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할렐루야.
아멘.
즉 뭐예요? 하나님이 인간을 사랑하시는 사랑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아멘.
또 자비와 사랑하심이 나타났다. 하나님의 그러니까 은혜와 긍휼하심, 자비가 나타났다는 것이죠.
아멘.
이걸 다른 표현으로 해보자면 인간의 구원에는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는 첫 번째는 그레이스, 은혜이고요.
아멘.
두 번째는 뭐냐면 mercy, 자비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구원하시고 자비로움으로 우리를 용서하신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이 grace and mercy, 은혜와 긍휼은 조금 다른 것입니다. 자비는 즉 뭡니까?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받게 되는 거예요.
전혀 그거를 받지 않는 사람이 선물로 받았을 때 그게 은혜죠.
아멘.
값을 치르고 내가 돈을 주고 사는 거면 은혜가 아니잖아요. 받을 수 없는 자격이 없는 자가 받는 그것.
아멘.
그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돌보심, 공급하심이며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지게 된 거예요.
아멘.
또 그레이스, 그리고 이거 mercy, 자비는 무엇이냐? 자비는 뭐냐면요, 마땅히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을 면제해 주시는 거예요. redeem해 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자비입니다. 여러분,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받지 않아도 되도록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마땅히 받아야 될 것을 받지 않도록 베푸신 그 긍휼하심, 자비에 대해서 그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셔야 되는데 우리 대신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로 보내신 거예요.
아멘.
정의의 심판을 하셔야 되는데 하나님이 자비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입니다.
아멘.
마땅히 주님의 정의로운 심판 앞에, 그의 칼날 앞에 서야만 했을 우리들이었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 오늘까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우리 안에 부어질 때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6절에 말씀하죠. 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에게 성령을 할렐루야.
말미암아 그 풍성히 부어주사. 아멘.
자비와 긍휼하심을, 은혜와 자비를 통하여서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인해 우리 안에 성령을 부어주셨다.
아멘. 아멘.
성령을 통하여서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풍성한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게 하시고 뭐라 그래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유업을 이을 상속자가 되게 하여 주셨다.
아멘.
할렐루야. 근데 6절을 주의해서 보셔야 됩니다. 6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아멘.
7절 같이 봅시다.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려 하심이라. 아멘.
의롭다 하심을 여러분, 우리가 의로워진 게 아닙니다. 의롭다 하심에 대한 여김을 받은 거예요.
아멘.
사람들이 많이 좀 혼동을 가는데 우리가 의로워진 존재라고 생각해요. 예, 의로워지긴 의로워졌죠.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요, 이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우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로움을 통해서 이신칭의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통해서 옷 입혀 주신 거예요.
아멘.
그냥 여겨주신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기 말씀하죠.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아멘.
그러니까 내가 의로워진 것이 아니라 의롭다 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당신의 의로움을 통하여서 입혀주심으로 나는 의로워짐을 얻게 된 거예요.
아멘.
그냥 그렇다고 쳐주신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러니까 이것이 은혜입니까? 아닙니까?
은혜.
은혜죠.
아멘.
자비이죠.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오게 됐는지를 잊어버리지 말고
아멘.
오늘도 매 순간마다 주님의 그 은혜와 주님의 그 자비하심, 사랑하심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의롭다고 칭해 주시는, 나를 여겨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바라보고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이 사순절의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린 그러므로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구주라고 말할 수 없다고 하잖아요.
아멘.
진리의 영혼이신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깨닫게 하심으로 오늘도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 어떤 순간에서도 우리에게 주신 이 의롭다 하심에 대한 이 놀라운 옷을 여러분 믿음으로 찬양하며 여러분 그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붙잡고 나가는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로 축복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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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불순종한 악한 죄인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사는 날 동안 우리 모두 허탄한 논쟁이나 과거의 이야기에 매몰되지 아니하고 이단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고 허송세월하지 않고 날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오직 나에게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가는 믿음의 상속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우리 하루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새벽을 깨어나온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가 더욱더 넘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나에게 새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고 따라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침마다 새로운 늘 새로운 주의 성실 그 성실하신.